최근에도 그랬고 늘 들리는 말들이 요즘 뭐 에이아이도 많이 발전했고 ChatGPT도 있기 때문에 꼭 영어를 해야 되냐라고 하는 의구심을 가진 분들이 간혹 있어요. 많지는 않은데 저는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이 단순한 여행을 가서 그냥 뭘 살 때 계산할 때 얼마냐라든지 또 식당 가서 주문하는 정도에 머무른다면은 사실 그거는 사람끼리의 대화라고 저는 보지 않거든요. 감정이 배제된 그냥 시스템적인 단어잖아요. 이거 얼마예요? 카드로 계산할게요. 이런 것들. 사실 그거는 기능적 말이잖아요. 그죠? 이제 그런 거에는 기계의 도움을 받는 게 전 좋다고 봅니다. 만약에 정말 영어 하기 싫으면은. 그런데 어, 한 번은 어떤 외국인 분인데 자기 유년 시절의 아픔을 저한테 얘기를 해주더라고요. 그러면서 음, 자기가 태어난 지 얼마 안 돼서 이제 자기 부모님 중 한 분이 이렇게 뭐 어떻게 하여튼, 하여튼 뭐 하여튼 안 좋은 일이 있었어요. 그러면서 약간 울더라고요. 그 대화를 ChatGPT로 한다고 상상 한번 해보십시오. 말이 안 되죠. 만약 영어에 관심이 있으면, 영어가 일도 관심이 없고 그런 거 뭐 안 하면 어떤데라고 생각하는 사람에게는 말씀드리는 게 아니고요. 영어를 잘하고 싶으면 그걸 기계로 할 수는 없어요. 그 다음 이건 제 개인적인 아픔을 한번 얘기해 볼게요. 나이를 먹고 삶의 경험치가 높아지면서 제가 잘할 수 있는 것과 제가 못하는 거에 대한 판단이 확실히 서더라고요. 욕심을 부리면 안 되는 것들, 어, 과했던 것들에 대한 후회는 있기 마련이죠. 그것이 저는 사업이었어요. 음, 사업을 해서 이제 쫄딱 말아먹었는데 제가 경제적으로 되게 힘든 상황이 한 이 년 이상 지속이 됐습니다. 그런 얘기를 소주잔을 중간에 두고 어, 얘기를 하면은 그것은 정말 언어거든요. 어, 인간의 어떤 감정이 묻어있고 매우 정교한 어휘 선택이 이루어져야 되고요. 그렇지 않겠습니까? 친구가 되는 것이죠. 영어를 이왕 시작한다면 네이티브들과 그 정도까지의 대화를 한번 나눠줄 수 있는 야심을 한번 가져볼 필요가 저는 있다고 봅니다. 그냥 시스템적으로 뭐 예를 들어 회사에서 영어하는 게 이런 게 있어요. 언제가 데드라인이니 그때까지 완료해 주십시오. 이것은 사실은 비즈니스 이메일 책에 나오, 보면 있습니다. 그만큼 쉬운 공부는 없어요. 여러분도 딱 주먹 쥐고 하면은 당장 삼십 일 안에도 끝낼 수 있어요. 하지만은 내가 이만저만 하고 여러 가지 사정이 좀 힘든 면이 있으니 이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지만은 이해 못해도 어, 그것 또한 내가 이해해 줄 수 있겠다. 이런 말을 하려면 대단히 섬세한 언어가 필요한데 어려운 단어는 필요 없어요. 솔직히. 그러니까 특정 하나의 단어가 어렵지 않아. 그렇지만은 그 문장을 put together 한다는 게 쉬운 일이 아니거든요. 그냥 국내에서 공부해가지고는. 그것을 emotion이 충만했을 때 내 몸속에 있는 영어가 튀어나오는 그 끄집어내지는, 물론 저도 관사라든지 실수를 할 수 있겠죠. 어, 국내파고 그렇기 때문에. 하지만 너무나 정교하게 그 친구에게 제 마음이 전달되고 그 친구가 그걸 이해해주고 그런 거는 거기까지 가본 자만이 할 수 있고요. 근데 저는 거기까지 가기 위해서 너무나 많은 우회를 했어요. 어, 비효율적인 방법으로. 제가 그런 거를 잘 담아서 이제 대중들과 만나기 시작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어떤 분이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영어 서비스를 제공하는 분들이나 유튜브 분들은 뭔가 자료나 컨텐츠를 좀 아낀다. 이걸 분산시켜 가지고 판매를 하려고 하는 느낌을 받는데, 재우쌤의 특히 김재우의 영어회화 인강을 들어보니까 다 퍼주는 느낌을 받는다. 그냥 그냥 내일이 없는 정도로. 근데 그게 성향이라고 보거든요. 제가 가지고 있는 그 모든 시행착오들 있잖아요. 제가 그 정도의 어떤 표현을 끄집어내기 위해서 필요했던 것들, 이런 것들을 정교하게 잘 다음 교재 구동사에서도 꾸려, 꾸며보려고 하고 있어요. 그리고 또 하나가 뭐냐면은 영어라고 하는 것이 여러분들 이런 게 있습니다. 뭐 저도 제 집, 지금 사무실에 있는 곳이 이제 후암동이라는 곳인데 아주 자그마한 동네예요. 거기에서 뭐 감자탕집을 하시는 분도 있고 뭘 하시는 분들도 꽤 많아요. 이제 그러면은 그 생업을 하는데 영어가 필수는 아니잖아요. 그리고 그분들이 영어를 관심을 가지는 것은 뭐 여행을 갔을 때라든지 아니면 가끔씩 외국인 손님 오실 때 뭐 결제하는 거, 삼성페이 안 된다 이러면 한번 봅시다 뭐 이런 것들, 그 정도인데, 어, 내가 하는 일이 제가 예전에도 한번 말씀드린 것 같은데, 내가 하는 앞으로 꿈을 가지는 그 비전에 있는 선상에 있는 것들이 영어를 조금이라도 필요로 하는 것 같은 그 예감적인 예감 이런 것이 들면은 영어를 매우 잘하는 사람까지 가는 걸 목표로 잡으셔야 될 것 같아요. 안 그러면은 큰 의미는 없다고 보거든요. 저도 회사, 저 정유회사에 한 삼 년 근무했어요. 그러면서 엔지니어분들 영어 하는 것도 다 들어, 들어봤고 팀장님들 또 임원들 영어 다 들어봤는데 사실 거의 다 열의 아홉은 서바이벌이거든요. 사실 full sentence를 만들지 않는 분들도 되게 많아요. 저는 항상 좀 앞서 나가는 사람이 되게 부러웠거든요. 도대체 저, 저에게는 뭐가 있길래 저렇게 앞서 나가지 사회에서? 그것이 물질적인 어떤 풍요일 수도 있고요. 사회적인 status일 수도 있고 또 물질적으로 가진 게 그렇게 많지는 않지만 앞서 나가는 사람이 있어요. 널 부러워하면서 살았던 것 같거든요. 그런데 그들에게는 여러 가지 어떤 셀링 포인트들이 있어요. 자기만의. 그것을 늘 부러워하죠, 딴 사람들은. 그런데 영어를 이왕 할 것 같으면은 압도적인 것까지 잘하는 거는 정말 약간의 소질도 필요하고 하겠지만, 제가 처음에 오늘 영상을 시작하면서 뭐라고 그랬죠? 준수한 수준. 누가 들어도 와, 저 양반 영어 상당히 잘한다. 또 원어민들과 대화할 때도 몸에 힘이 좀 덜 들어가면서, 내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국내에서 우리가 한국인으로 성장했기 때문에 영어를 아무리 열심히 해도 열 문장 내뱉으면 열 문장 모두가 네이티브처럼 할 수는 없어요. 그러면 제가 목표를 잡는 것이 한 여섯, 일곱 문장이라고 항상 보거든요. 컨디션 안 좋을 때는 다섯 문장으로 떨어질 수도 있는 거고, 좀 좋을 때는 일곱 문장까지.
그 정도가 원어민의 그것과 많이 닮아 있는 문장으로 말에, 말이 좀 느리다 하더라도 제법 편안하게 할 수 있는 여러분들의 영어를 그 정도 수준까지 한번 올려봤으면 좋겠어요. 어, 그 정도에서 정말 영어로 남의 부러움을 살 수 있는, 어, 그리고 어, 저라는 사람을 만나는 것이 여러분들에게 또 한 번의 실망을 알, 안겨준 것이 아니고, 이런 말이 제 오랜 학생들에게는 늘 나왔습니다. 나만 알고 싶었던 양반이다. 어, 정말 공유하고 싶지 않았다. 이, 이 양반이 가지고 있는 모든 자료와 어, 그런 저거는. 그러니까 어, 여러분들에게 제가 그런 존재가 됐으면 좋겠고, 또 여러분들이 제 모든 것을 다 가져가셔가지고 어, 적어도 저만큼의 영어, 제가 할 수 있는 정도까지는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어, 물론 탤런트가 있는 사람은 저보다 훨씬 잘할 겁니다. 제가 뭐 영어 발음이 썩 뛰어난 것도 아니고 영어 말 속도가 엄청 빠른 것도 아니기 때문에 저보다 훨씬 더 잘할 수 있다고 보거든요. 그래서 어, 제가 가지고 있는 걸 사실상 이식, 이식시킬 수 있는 수준까지 제가 드릴 테니, 저도 상상스퀘어와 야심찬 프로젝트를 시작했단 말이에요. 이미 얼마 전에도 고 대표님이 연락이 오셨는데 너무 설레하시더라고요. 저와의 어떤 향후 몇 년이. 저는 그 마음이 너무 좋아요. 음, 그리고 진심이시고. 그렇지만은 더 중요한 것은 독자나 제 강의를 선택해 주시는 분들이 제가 또 한 번의 실망을 알-, 안겨주는 존재가 될 것인가, 저 양반도 결국 그저 그러네 라는 말을 들을 것인가, 아니면 여러분 인생에 어, 정말 value를 크게, 제가 영어가 아주 작은 부분이지만은 그 value를 가치 창출을 크게 해준 인물로 제가 기억될 것인가에 저도 기로에 서 있다고 봅니다. 그래서 그런 존재가 되고 싶고, 여러분들에게 건투를 빌고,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제가 스물여섯 살 때였습니다. 아주 오래전, 어, 아주 너무나 너무나 오래전 일이지만 어, 꿈을 좀 가지고 있었던 것 같아요. 어, 혜화동에서 그 추운 날씨 아직 기억나는 게, 통대 준비한다고 지방에서 올라오신 다른 형이 한 분 계셨는데 그 붕어빵 먹으면서 그 형하고 그런 대화를 잠깐 나눴던 기억이 납니다. 형, 난 나중에 한국인으로서 어릴 때부터 미국에 성장하지 않고 교포도 아니고 중간에 미국을 왔다 갔다 한 사람도 아닌 그런 사람인데 영어, 정말 영어 잘하는 사람이 돼서 많은 이들과 한번 공유해보고 싶은 꿈이 있다. 그런 얘기를 했던 것이 약간의 현실이 되고 있다는 느낌을 받아서 더 힘이 납니다. 그래서 그 이, 이 힘을 강력하게 여러분들에게 전파해드리고 싶습니다. 어, 이천이십사 년 어, 일월이 이제 밝았는데 김재호와 또 상상스퀘어와 함께 영어가 느는 재미, 영어가 느는 재미를 꼭 한번 느껴보셨으면 좋겠습니다.